정말 많이.
근데 오늘 한기가 다리가 너무 많이 봐가지고 한기 못할 것 같아.
다운받고 있으니까는 일단 한번 롱 보여주세요.
많이 벗어요.
이거 그때
아, 그리고 형, 우리 그 트레이닝 데이 진짜 딱 날짜를 정해서, 아, 예.
음. 아, 좋지.
매주 한 번씩 필요하면 두, 두 번 해도 되고.
음. 나도 나도 그때 너한테 피드백 좀 받고 조금 더 늘었지 형도. 이제 베이스로 들어가지지, 그지?
정수 어디 갔냐?
피자 시키고 있다 저기.
저건 반. 이거 이제 눈 온 날.
음.
내일
어, 이쁘다.
음.
그림은 좋다.
아, 이날 내가
아.
아,
아직 왼쪽은 남아있네, 그지?
아, 이 글자가 오른쪽만 치고 첫날
음. 그, 그 좋은 것 같아. 어.
네.
음, 이 아이들 좋은 것 같아. 이게 씨발 반반 치킨 아이가, 그지? 어.
온다.
정무이가 하고.
와, 존나 예쁘다.
누구?
영국이 영국.
아, 영국이.
와, 속도감 좋다.
아, 이때 나 있었으면 난, 나는
이 덕분에 나 사고 날 뻔했다, 이거.
하고 나서 위에서
그 지라고 너건 위에 나고 있었고.
아, 그날이네.
여기서.
아사바리.
그죠? 발로 띄우는 게 아사발이고.
아야.
발로 뛰었지.
손, 아, 손으로 이렇게 딱 하나를 허벅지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니, 발만 걸렸지.
하나 이렇게 띄운 거 아이가?
보드 걸었어 보드.
아, 보드를 걸었어?
아, 나는 쓰려고 쓰다가 거기 끝에가 가운데 생겼어.
음. 그러니까 보드로 걸었으면 아사발이. 아, 씨발이라고
그날 내가
와, 이 눈,
했네. 아니야.
아니, 저 때 숨이 안 쉬어지니까.
눈, 그러니까 눈 밟는 이 소리가 얘가 얘기하는 걸 대비해 주는 것 같아.
음.
음, 꾸덕꾸덕꾸덕 하는 소리가, 음, 아, 그러니까
진짜 그래. 우
어,
그렇게밖에 안 돼.
계속 움직이려고 가만히 있어요.
어,
가만히 있어요.
그렇게밖에 안 돼.
어, 숨 못 쉬니까.
그, 음, 왜냐면 숨 쉬고, 음, 말 걸면 제가, 음,
어, 어, 계속 가만히 있다가
<laughs>
일단 나부터 살아야 되니까.
이 정도 고통이 올라오네.
이.
숨 쉬어질 때까지.
아이고, 우리 또 우한기님.
와.
한기는 이게 지가 촬영할 때 그림자만 봐도 한기 태가 나온다.
그렇죠.
어.
삼 등, 삼 등.
아, 근데 이날 그림이 너무 예뻤어.
아, 한기는 옆에 있으면 한기가 느껴져.
저 앞에가 권 회장이었나요?
어, 그렇네.
앞에 친구 간 게?
어, 민호네.
와, 좋아.
음.
와, 그림도 예쁘다.
야, 양쪽에 눈 아, 좋네.
예. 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, 이날.
불고기 아니면 슈림프.
슈림프. 슈림프.
오. 와, 좋았어요.
아니 이게 터지니까는 애들이 앞에 안 따라가고 나밖에 없어.
아, 좋았다, 진짜.
아니 아, 이게 보드가 저 파우더 쪽으로 들어가면은 막 이제 뒤에 따라오는 건 이제 카메라 우리만 붙어가지고 덕문이 형한테 안 붙고.
음.
음.
아, 그러니까 다 내려간 거야 그냥.
우린 너가 뒤에 받친지 몰랐지.
어, 맞아.
아, 그래, 가, 갔다.
에이 모르겠다, 촬영하든
아.
어, 다 내려갔어.
말든 뭐
그럼 얼마 급하노, 씨발. 너미 핫을까봐, 씨발. 좁아지면 막. 어.
다 갔어.
응.
<laughs> 다 갔어. 깨알같이 타기. <laughs> 아, 예쁘다.
아, 정말로 온다,
어, 편집 돌려가면서 잘했어.
마누라 한번 먹을까?
시장님 눈이 있어요.
만두 튀기라고 했어요.
나무라. 이신 졌다. 아끼 물어.
괜히 흉만골 당할까봐.
콜라가 콜라
형님, 저는 아직 하나도 안 먹었습니다.
안 돼, 이거 내 거야.
아니, 그렇다고요.
새로 꼽은 거 물어. 음. 오,
와.
어, 누구지?
씨발, 뭐, 뭐 먹어?
와. <laughs>
정수야?
응.
와, 빠르다.
야, 저도 빨라졌네.
못 봤어요. 이따 봐.
<laughs>
너 이제 또 나와.
별 볼 건 없어.
아니 뭐 볼 거 있어 이제 여기 나와 이제 정수도 이제 출연해.
<laughs>
음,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고.
여기서
설마 여기서 꽈당?
와, 땅.
아니, 음악에 자빠질 때도 아닌데.
아 근데 저 표정 뭐야?
음악이 아니라 형, 그
표정
자기 손 아, 아무도 안 물어본다고. <laughs> 손 아무도 안 물어본다고.
남이 열 백이 자기 비열만큼 못한 거야. 이제 이때부터 가, 가슴 아픈갑네.
여기에, 여기에 그 비지엠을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가슴 아파도 나 이렇게.
야, 들어왔습니다.
이제 너가 들어왔다.
와.
아, 저 그때도 알짱거려가지고 한 번 젖었는데 또 알짱거려가지고.
그렇지.
저때 너랑 많이 겹쳤었어, 제가. 어우,
그래서 슬슬 잤지. 베이스로 들어간다 하다가 날이 걸렸네. 누구? 명훈이가. 영국이네.
영국이. 야, 예쁘다.
형, 베이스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날로 들어가는 거 맞아요. 램프
그래, 그래, 그래도 베이스로 들어가구만.
날로 들어가는 게 맞는 거고 베이스로 뛰라는 거죠.
어. 아, 씨발, 거꾸로 알고 있었네, 그러면.
베이스로 들어가기 힘들어요. 그러니까 그만큼 각을 세워서 들어가서 형이 안 밀릴 정도의 베이스로 들어갈 수 있으면 그게 최고죠.
응. 팝을, 팝을 뛸 때는 베이스, 나,
꽉
베이스로 들어가는 얘기는,
나를 딱 세워갔다는
차니까 좋다.
예, 예.
말이야. 아, 베이스로.
베이스로 들어가는 얘기는,
어,
어이, 들어왔다.
음.
살았어.
와, 진짜 깜짝 놀랐어.
뻑 소리 났어요. 뻑.
어.
야,
<laughs>
왜 아니?
누구지?
나, 나, 나.
<laughs>
뒤에서도 소리 들리니까 팍 하고. 어.
그 눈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살았어.
어. 야, 예쁘다.
그래도 첫눈에 찍으니까 사람도 없고 좋네.
예.
야.
이거 근데 이제 약간 준 거 같아. 저런데 다 올라갈 수 있더라고. 눈이 좀 크니까.
이 눈이 지금은 없어졌지 이제.
아예 없지.
음.
다 안드로메다 같다.
녹았지.
음. 오늘 좀 온 거는 거의 뭐 티도 안 나죠?
음. 입자가 너무 얇고.
예.
씨발 공구 다 지나보가지 뭐가 돈 들여가지고. 아유, 아유 어쨌든 씨. 아, 좋아.
동문이 형은 너무 빠르지.
야, 잘 쏜다. 아우.
아, 멋진데 프린스가. 씨, 필름가 더 빠르고 씨발.
야.
아니 필름은 어제 보낸 거야.
보낸 거야. 아, 그래?
나랑 안 맞아가지고. 근데 이거는 약간 코스 교본식으로
괜찮지?
그거 하니까는
요래요래 여기는 요런 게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<laughs> 아, 됐어.
음, 자.
아, 약간 뱀 소리 났다. 지금 약간 뱀, 이거 뱀 났을 때. 파리 먹을 때, 와, 뭔지 알지?
그건 개구리고 뱀은
뱀이 파리를 먹나요?
카멜레온, 카멜레온.
뱀이 파리 먹으려면 그것도
우리 집 도마뱀 우리 집 도마뱀 올 때 요만했거든?
그래서 뱀파이어, 뱀파이어 아니야?
지금 이만해졌어.
뭘 믿는데 그렇게 하노?
귀뚜라미 뭐 잉어 뭐
와, 이 보드에 피클 소리 나는 거. 어, 아, 좋네.
눈이 참 뽀드득 소리가 나니까 되게 좋아.
어우 좋아. 머리가 한 오십 등신이야 그림자가.
이 봐봐, 얼마나 안정적이고.
그러니까 저중심 설계야.
이, 이 태, 태가 딱 표현하는 거야.
그 옷, 옷 이렇게 낑기는 거 그거를 올려줬더니 아주 날러. 그거 다 없어 지금. <laughs> 요때 끝날 때 털면 돼요. 왜 이런지 털고.